宝子们，大家好，我是 N C T 刀在听的听友。嗯，我是五花肉，谢谢大家。 아, 뭐가 잘못됐나요?
너는 성격 아 워시환이 아니라 워시로 했구나.
아, 어, 시원.
아, 그냥 이대로 해주세요. 이거.
아 제발 이대로 나가시면 안 돼요 진짜.
이게 정 이게 나는 한국 살이다라고 한 거야.
아 삼겹살.
아, 삼겹살이다.
왜냐면 오늘 이거 찍는다고 제대로 아, 좀 먹을 거 아니에요.
뻥치지 마.
아까 돼지국밥.
<laughs> 엄연히 따지자면 얼큰하진 않았어요.
얼큰하게 드셨잖아요.
아, 덜 얼큰한.
덜 얼큰. 드론, 드론 캠. 오,
오오오.